오늘은 AR을 활용한 교육 애플리케이션인 Quiver Education과 알루파를 소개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목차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애플리케이션에는 증강현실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증강현실이란 현실 세계에 컴퓨터로 생성한 이미지나 정보를 덧입혀 마치 그 가상 요소가 실제 환경의 일부인 것처럼 보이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현실 공간 위에 가상의 정보가 실시간으로 합성되어 더욱 풍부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강현실 기술은 게임, 의료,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교육 분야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종이 교재나 영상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에서 벗어나 AR을 통해 학습 자료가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이해도와 몰입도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증강현실을 활용한 교육 애플리케이션 중에서 두 가지, Quiver Education과 알루파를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Quiver Education입니다. Quiver Education은 교육 현장에서 활용하기에 적합하도록 교육자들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애플리케이션입니다. 기존의 Quiver 앱보다 교육 콘텐츠에 더 집중하고 있으며 생물학, 기하학, 태양계 등 다양한 주제를 담은 색칠 도안을 제공합니다. 현재는 지구, 화산, 국기, 동물과 식물의 세포, 플라톤의 기본 도형들, 그리고 여러 동물들을 주제로 한 콘텐츠들이 제공되고 있고 앞으로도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교육 자료가 지속적으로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 앱은 유료로 운영되지만 한 번의 구매로 모든 콘텐츠를 평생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경제적입니다. 특히 학교를 위한 구매 프로그램과 교육 할인도 함께 제공되어 교육기관에서도 손쉽게 도입할 수 있도록 배려되어 있습니다. Quiver Education의 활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앱이나 컴퓨터에서 원하는 학습 주제의 도안을 저장하고 인쇄합니다. 그 후 학생들이 도안을 직접 색칠한 다음 Quiver Education 앱을 실행하여 나비 로고가 있는 재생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스마트 기기의 카메라로 색칠한 페이지 전체를 비추면 학생이 색칠한 모습 그대로 도안이 생생하게 살아나며 증강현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Quiver Education 활용 예시 영상입니다.
이와 같은 Quiver education 앱의 가장 큰 특징은 전통적인 색칠 활동과 최신 증강현실 기술이 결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학생들은 단순히 화면을 보는 것을 넘어서 자신이 만든 캐릭터와 상호작용하고 다양한 각도에서 애니메이션을 관찰하며 심지어 간단한 게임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교육용 컨텐츠에서는 퀴즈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학습한 내용을 복습하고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Quiver education은 학생들의 이해도와 몰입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창의력과 사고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는 교육도구입니다. 다음은 알루파입니다. 알루파는 다양한 증강현실 콘텐츠를 제공하는 애플리케이션으로 교육뿐만 아니라 예술, 명소 탐방 등 여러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 다목적 AR 플랫폼입니다. 하지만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매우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데요. 특히 3D 모델이나 애니메이션을 실시간으로 현실 공간에 배치하고 관찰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알루파의 활용 방법 역시 간단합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한 후 원하는 콘텐츠를 선택하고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바닥이나 책상 등 평평한 공간을 스캔합니다. 그러면 선택한 콘텐츠가 현실 세계 위에 배치되어 생생하게 나타납니다. 사용자는 다양한 각도에서 관찰할 수 있고 이동하거나 확대 또한 가능합니다. 또한 알루파는 일부 콘텐츠에 대해 사진 및 영상 촬영 기능도 제공하여 학생들이 학습 내용을 정리하거나 발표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알루파 사용 예시입니다. 알루파 앱에 들어가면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들이 있고 이 중 갤러리를 클릭하면 이 안에서도 다양한 분야의 AR 기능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예시로 하나만 골라보겠습니다. 네, 물리학 과목을 골랐고 이 안에서 다양한 실험 교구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하나를 골라서 평평한 바닥을 스캔한 후 클릭하면
The model demonstrates a simple electromagnet, which can be turned on and off unlike permanent magnets.
이런 AR 자료가 실행됩니다.
It operates on electricity, creating a magnetic field only when powered. This electromagnet can lift paper clips when activated.
이와 같이 알루파는 현실 기반의 시각적 자료를 통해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과학, 역사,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직접 실험하거나 관찰하기 어려운 대상을 자세하고 직관적으로 관찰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을 가집니다. 또한 다양한 언어와 콘텐츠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으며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성인까지도 학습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Quiver education과 알루파와 같이 증강현실 기술을 활용한 학습 도구는 학생들에게 단순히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참여를 유도하고 창의력과 학습 효과를 높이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앞으로 AR 기술이 발달하며 더 많은 교육 분야에서 심화된 학습을 경험을 제공하는 데 활발히 활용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